여러분, 충격적인 소식 하나 전해드릴게요. 제가 아끼는 의정부 삼겹살 맛집에서 오늘 벌어진 일인데요. 사장님께서 무려 16명이나 되는 단체 예약을 받으셨대요. 그것도 저녁 피크타임인 5시 30분에. 그런데 더 황당한 건 예약자가 4시 30분쯤 전화해서는 자기네 대표님이 엄청 좋아하는 귀한 술을 준비해달라고 요청했다는 거 아니겠어요? 그것도 중국술. 그것도 무려 두 병씩이나. 식당 사장님은 혹시나 싶어 주류상에 문의했더니 맙소사 한 병에 140만원, 두 병이면 280만원이나 하는 초고가 술이었던 거예요. 사장님이 울며 겨자 먹기로 예약자에게 술값 일부라도 입금해달라고 부탁했더니 글쎄 예약 시간에 단 한 명도 나타나지 않는 노쇼를 해버린 거 있죠. 사장님은 그날 저녁 장사를 완전히 망치고 텅 빈 식당에서 얼마나 속상해 하셨을까요? 이런 악질적인 노쇼, 정말 이제는 남의 일처럼 느껴지지 않아요. 그래서 제가 발벗고 나섰습니다. 바로 대박 멀티통신에서 야심차게 제공하는 오프피지 비대면 결제 시스템. 이 획기적인 서비스를 이용하면 예약금을 미리미리 확실하게 받을 수 있다는 사실. 이제 더 이상 노쇼 때문에 속앓이 할 필요 없어요. 든든하게 예약금 받고 마음 편하게 장사하세요. 노쇼 방지를 위한 최선의 방어는 뭐다? 정답은 바로 스마트한 원격 결제를 통한 예약금 확보.